알리초이스데이 SSD 추천, 최대 팔십오 퍼센트 할인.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노트북과 데스크탑에 쓸 M 점 이 NVMe 에스에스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부터 이 테라바이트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서 마음에 들어. 읽기 속도는 최대 이천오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 쓰기 속도는 최대 천칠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라니 이거 진짜 빠르다. 온도 범위도 넓어서 극한의 환경에서도 문제없을 듯. 디자인은 간단하지만 성능은 확실히 보장해줘서 믿음직해. 사용하기 전 NVMe SSD 케이스가 필요하다는 점만 유의하면 완벽한 선택이야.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CUSU 에스에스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NVMe 엠 투 이백팔십 포맷으로 최대 연속 읽기가 삼천육백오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라니 속도 미쳤다. 용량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부터 이 테라바이트까지 다양해서 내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완전 매력적임. 게다가 알지비 조명까지 있어서 컴퓨터 내부가 화려해져서 눈이 즐거움. 작동도 완벽하고 가성비도 짱이라 기분이 좋네. 이렇게 성능 좋은 에스에스디라니 당연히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웨스턴 디지털의 에스엔 칠사공 에스에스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작고 심플한 디자인에 엠 점 이삼이삼공 규격, 속도가 정말 대박이야. 피씨나 서피스 프로 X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고 NVMe PCIe Gen 사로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해. 에스에스디를 클러스터 노드로 만들기 위해서 라즈베리파이 오와 결합해봤는데 호환성 이슈는 있지만 외장 에스에스디로는 완전 잘 작동함. 그냥 고속 데이터 전송이 필요할 때 이거면 끝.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